2020년 4월 20일 주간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태희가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얘기를 하는 걸로.
네, 전체적으로 저번 주는 각 자산별로 개별적인 흐름을 좀 보여줬던 주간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경우에는 코로나19 치료제인 렘데시비르가 좀 유의미한 어떤 통계적 지표를 발표하면서 시장에 좀 안정감을 불어넣어줬고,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국의 재개 관련된 그런 언급해가지고 이제 미국 경제활동이 다시 이제 일부분은 재개가 되는 그런 부분을 시사함으로써 주식시장은 좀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이제 에프엑스나 채권 같은 경우에는 조금 큰 이슈가 없어서 전체적으로 좀 변동성이 줄어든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가 같은 경우가 이제 좀 변동성이 컸던 상품인데, 기본적으로 코로나19 리스크로 인해서 원유 수요가 크게 감소할 것을 우려해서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조금 특이한 부분이 이제 나타났는데, 이제 콘탱고 현상이라고 산유국들이 이제 앞으로 감산을 어느 정도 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좀 확인함에 따라서 좀 멀리 있는 원월물과 이제 근월물 간의 가격 차이가 좀 크게 나는 그런 현상이 좀 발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콘탱고가 뭐야?
선물 거래를 할 때 이제 가까이에 있는 근월물 같은 경우와 이제 그 다음, 다다음 월물 간의 어떤 가격 차이가 나는 걸 좀 얘기하는 건데, 이제 반대로 이제 가격 하락이 많이 이제 예상될 경우에는 이제 backwardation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이제 반대되는 현상으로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
쉽게 이야기를 하면 지금 5월 달에 만기가 돼서 결제를 해야 되는 원유의 선물 가격이 있을 거고, 6월 달에 만기가 돼서 결제를 해야 되는 원유의 선물 가격이 있는 건데, 6월 달이 5월 달보다 더 높으면 콘탱고, 6월 달이 5월 달보다 낮으면 backwardation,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지.
네네. 네네. 네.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콘탱고 현상이 일반적이긴 하잖아.
그쵸. 예, 예, 예.
선물 가격이 원래 높긴 하니까 이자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특히 원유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보관 비용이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더 높기는 한데, 지금 너무나도 높은 상황이다. 그러니까 근월물과 그 다음 차월물의 가격 차이가 너무나도 평소보다 좀 큰 차이고, 근월물 자체는 원유에 대한 수요가 지금 워낙에 없으니까 여행도 안 돼, 공장도 안 돌려, 다들 집에 있으라고 해 하니까 당장의 수요는 너무나도 적은데, 향후에는 그 수요가 조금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감산에 대한 이야기가 있으면은 원유 가격의 상승을 예상을 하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더 벌어진다.
네네.
그래서 콘탱고가 더 심화됐다.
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네.
다음 주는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말씀을 드리면 나는 솔직히 주식시장이 많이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한동안은 좀 많이 접어왔었는데, 그래서 약간은 조금 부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난주에 금요일 날 트럼프가 괜찮은 사람들은 경제에 복귀해라, 뭐 주지사가 결정을 하긴 하겠지만 그런 얘기도 했었고, 지금 계속 얘기했었던 치료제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고 해서 월요일만 코스피가 한 3% 올랐나?
금요일.
아, 맞아.
네.
금요일만 코스피가 한 3% 올라서 그것 때문에 내가 진짜 사다리한테 지긴 했는데 그거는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리고, 그 모습을 보고 나서 확실히 우리나라 주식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
네.
우선 기본적으로 시중의 유동성이 너무나도 많고, 거기에 플러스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진짜 전례 없었던 정책적인 모습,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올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결국에는 코로나는 이 치료제가 나오고 뭐 백신이 나오고 하는 그런 해결이 되는 모습만 보이면 경제 자체가 아주 급격하게 반등을 한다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당장 기업이 휘청거리는 것 자체가 그 기업의 근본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코로나에 의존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상황만 잘 버티게 해주면 향후 기업들도 경제도 살아나는 거는 문제가 없을 거다 라는 그런 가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렇게 무리한다 싶을 정도로 돈을 풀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 그렇게 그런 가정을 한다 보면 주식은 지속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다. 꾸준히 좋을 것 같고, 거기에 플러스 지금 보면 기관이나 이런 데들도 그렇고 개인들도 그렇고, 물론 동학개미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잘 담아서 오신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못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거든. 그럼 조금 조정을 받거나 하면 또 대기 수요가 좀 많지 않을까? 그래서 많이 조금 밀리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 근데 그 외에 거기에 또 그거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 거기 그 적혀 있는 거 그거 실적 발표?
네네.
음,
실적 시즌으로 이제 좀 돌입을 한 상태인데, 이제 1분기 숫자들이 사실 뭐 사람들이 좋게 생각할 리는 거의 없으니까 실제로 이제 그런 우려가 많이 이제 시장 가격에는 반영이 된 부분이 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향후에 이제 2분기는 조금 빠를지라도 3, 4분기 정도로 봤을 때 향후에 어떤 실적이 올라오는 폭이나 보복적 수요라든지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시장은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면 저희가 이제 원유랑 외환 이야기를 밑에다 잠깐 적어놨는데, 이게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완연한 risk on은 보이기는 쉽지가 않지. 원유는 뭐 진짜 지금 당장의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움직이는 상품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원유값이 오른다고 기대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그 감산 이슈나 이런 것 때문에 실질적으로 좀 많이 흔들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외환이나 채권 같은 경우는 방향성을 타고 막 확 움직이는 상황은 지금 당장은 좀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거래를 하고 트레이딩을 한다 그러면 주식 쪽에 조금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 우리가 이번 주에 주목을 해야 할 금융자산에는 금하고 원유를 넣어놨는데, 원유에 뭐 딱히 설명을 안 들어도 당연한 거고, 금은 왜 넣어놨냐면 지금 금이 지난주에 좀 빠졌지.
조금.
주간 기준으로 좀 빠졌는데, 그거 자체가 약간 안전자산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달러에 연동되는 느낌이 조금 들어. 그래서 달러가 지속적으로 이게 돈을 계속 풀어가지고 약세가 된다 그러면 달러에 대한 대체 투자자산으로 해서 금이 조금 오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렇지 않다고 하면 지난주에 오히려 에프엑스는 횡보세를 보이면서 금은 조금 빠졌기 때문에 이게 좀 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아래쪽으로 좀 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특히 이제 1700불 넘어가고 하면서 기존에 있었던 어떤 투자 자산으로서의 수요에 대한 일정 부분 조금 포지션 정리도 좀 있는 것 같고 해서, 달러가 급격한 약세로 가지 않는다 그러면 금은 한동안은 조금 횡보하거나 약간 아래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태야, 뭐 너무 고개만 끄덕이지 말고 좀 <laughs> 얘기를 좀.
뭐, 저는 근데 솔직히 주식시장은 이제 별로 안 오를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너무 좋은 얘기들이 다 나와버려서 더 이제 기대할 게 얼마나 있을까 싶고 좀 피로감이 많이 누적된 상황이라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주식시장은 조금 반대로 가지 않을까. 조금은 약해지거나 오히려 지금은 따라 사기보다는 차익 실현 내지는 숏을 조금씩 준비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보면 그건 것 같아. 지난주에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때 약보합 이야기를 좀 했었잖아. 근데 솔직히 조금 그런 생각도 좀 많이 들기는 하는데, 나는 좀 그런 생각은 들어. 미국 주식이나 이런 쪽은 네가 얘기한 거가 대로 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조금은 주식이 좀 다른데 전반적으로 미국이나 이런 데가 밀린다 하더라도 그거보다는 우리나라 주식은 약간 아웃퍼폼 할 수 있을 것 같다. 워낙에 조금 대기수요나 좀 이런 게 좀 여전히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공격적으로 엄청나게 오를 겁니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긴 하지만 종목만 잘 선택을 하면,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공격적으로 주식을 담고 종목을 담고 그런 거 자체는 조금 막 적극 추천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괜찮은 종목이 있다 그러면 자기가 갖고 있는 자산의 20에서 30% 정도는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개인적인 생각이야.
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하니? 결국엔 사다리한테 졌는데.
자, 사다리한테 패배한 이유는 번외편으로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럼 오늘 시장 전망은 여기까지 할까?
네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어.